25년 6월 21번.
개 아깝다 저거.
개같이 쉬웠습니다, 이거. 이 3차 fx가 있는데요. 최고 계수 1이래. 그 다음에 f'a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a의 최대는 2이다. 해석 못했습니까, 이거?
했죠.
해석했나? 무슨 뜻인데?
주석가 다섯
어? 아이, 씨발. 해석 못했네. 너 해석했나, 이거? <clears throat>
그 극소값 제일 오른쪽 2 극소값이
음. 그렇죠. 극소값이 아니고, 극소를 만드는 f'x를 0 띄우는 서로 다른 세 실근 중에 제일 큰 게 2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이해갑니까? 아니 씨발 선생님, 그 4차인데 지금 미분 3차가 세 실근이 뜰지 중근이 뜰지 네가 어떻게 알아서요? 근데 뭐 뒤에 나번 봤더니 절대값 x, 절대값 x란다. x bar fx는 k. 그러니까 이 그래프하고 y는 k라는 놈이 만나는 원소 개수가 여기 만나는 점이죠. 만나는 점. 맞죠? 점이 3개 이상이다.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 3개 이상인. 어휴, 씨발 뭐 사차함수는요. 요 꼬라지 아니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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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꼬라지죠? 맞죠? 이게 y는 k 들어봤자 이거 두 개밖에 안 만나. 다. 맞지? 이건 무슨 차인데요? 얘기했잖아. 이거 미분했을 때 0 나오는 새끼 하나 있는 놈하고 미분했을 때 0 나오는 새끼 없는 놈하고. 맞지? 맞죠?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모양은 아닐 거다 이거야 지금. y는 k하고 세 군데 이상 만나려면은 요런 꼬라지가 돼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요 사이에 k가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러니까 야, 극대극소를 다 가져야 되니까 지금 다시 말하면 미분 3차가 세 실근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거지, 그지? 맞죠? 근데 미분 3차가 그럼 세 실근을 가진다고 하면 그림 모양은 이런 꼬라지가 될 거야, f'x가. 맞죠? 근데 0보다 작거나 같은 파트는 여기 왼쪽, 그 다음에 여기 맞습니까? 그렇죠? f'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맞죠? 근데 f'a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그런 실수 a의 최대는 여기 아닙니까? 맞죠? 야, 임마 이게야 지금 2구나 이런 뜻이죠.
음.
해석 다 끝났나? F prime x의 제일 오른쪽 값이 지금 2다. 이거 맞잖아. 2 왼쪽에서는 지금 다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잖아. 그리고 요거 왼쪽에서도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잖아. 그러면 누가 제일 최 오른쪽에 있는 새끼가 누구냐 이 말이잖아 지금. 그 최 오른쪽에 있는 새끼가 2입니다. 이 얘기지 뭐. 근데 또 힌트가요. F prime 1은 0이라고 나와 있어요. 또 F0는 또 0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러면 와 씨발 이게 1일 수도 있고 뭐 여기 x equal t라고 하면 뭐 이런 꼬라지일 수도 있고 아니면 x equal 1, x equal t 이럴 수 있어요. 두 개가 겹칠 수는 없는 겁니다. 이렇게 돼야 되니까. 서로 달라야 돼 다. 지금 이 케이스 아니면 1번 케이스 아니면 2번 케이스일 거란 말이지. 그치? 맞죠? 근데 씨발 뭐 어쩌라고요? 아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x 2번 꼴일 때는 x는 0이 요거 보이죠? 요거 x는 0이 1보다 분명히 왼쪽에 있을 거다 이거야. 맞지? 맞잖아. 1라인보다 왼쪽에 있는 거잖아. x는 0라인이. 미친놈도 아니고. 그 그림 모양은 지금 만약에 2번 꼬라지였다고 하면 여기가 1, 여기가 t, 여기가 2, 그리고 x equal 0은 이런 식으로 형성될 거다 이거지. 그치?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아니 그래서 그림 그려보자고. 나는 해석 안 할 거가. K의 그렇게 되도록 하는 K의 최소가 3분의 8이다. 3분의 8? 씨발 무슨 소리야? 일단 볼게요. 감소, 증가, 감소, 증가야 뭐. 맞지? 잘 몰라? 이 높이는 어디로 갈지. 그런데 x equal 0이 여기 왔어. 여기 x equal 1이야. x equal t고 x equal 2입니다. 그런데 y는 0 높이가 여기에 있답니다. 아이 씨발 그러면 개좆 같은 소리잖아 지금. 야 최소한 여기 이상은 들어와야 올라가야 3개 이상 뜨죠. 만나는 점이. 근데 이게 3분의 8이다 이럴 수 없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어우 씨발 얘는 어쩔 수 없이 0 아래로 내려가 있는 거고, 그지? 근데 얘가 0 아래로 안 내려왔나 보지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됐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0일 테니까 한참 한참 폭폭폭폭 폭폭폭폭 증가해가지고 뭐 이렇게 됐다 뭐 이런 의미인가 보네. 맞지? 이해가냐? 여기가 그래서 2를 집어넣었을 때 이 높이가 3분의 8 나온다라는 뜻이잖아. 그치? 그렇게 돼야 세 군데 이상에서 만나게 되죠. 그 위로. 맞지?
맞냐고? 여기가 y는 0이니까 x가 0일 때 y는 0 맞죠? 그래프가 이렇게 정도 돼야 3분의 8, f2 값이 3분의 8이구나 그 힌트라고. 그런데 1번으로 해석을 해보면 그러면 또 어떻게 되느냐? 1번으로 해석해보면 이해 가죠? 그래서 1번으로 해석을 해보면 아, 씨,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t인데 0이 어디 들어올지 내가 모르겠어. 그치? 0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맞죠? 기역 x equal 0이 이렇게 나왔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t 1, 2, x equal 0이 여기 나왔을 수도 있어. 맞습니까? 그러면 근데 이 케이스는 이 케이스하고 똑같잖아. 맞지? 이해가냐? 뭐 0일 때 더 감소해서 내려가갖고 t까지, x equal t까지 여기가 0인데 맞지? Y equal 0이라면 그러는데 또 증가해가지고 갔다가 다시 감소해서 내려갔다가 2에서 다시 증가하기 시작하는데 제일 낮은 점 높이가 여기가 돼야 된다. 맞지? 3분의 8. 그러니까 F2가 3분의 8이다. 여기도 F2가 3분의 8이다. 맞죠? 그러면 기역번 상황을 보자고. 기역번 상황. 기역번 상황도 또 볼게요. 그래. 뭐 개초도 아니잖아. 그럼 뭐 어쩌라고요? 그래 뭐 감소 후 증가, 다시 감소, 다시 증가 뭐 이런 꼬라지일 건데 여기가 x equal 제로야. 맞지? 그러면 높이가 이렇게 나와. 이 마이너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높이가 제로보다 낮았다는 뜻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3분의 8이 될 수는 없는 거잖아. 미친놈도 아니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또 3분의 8 돼야 되는 거겠네? 그러니까 F2가 3분의 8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씨, 어느 쪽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든 F2가 3분의 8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뭐 어떻게 해석할 여지가 없어. 1번이든 2번이든 뭐 3번이든 뭐 1-1번이든 1-2번이든 뭐 전부 F2가 3분의 8 뜰 수밖에 없다 이거지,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뭐 다 끝났네요. 와, 그래서 F'X를 잡는 게 낫겠네? 맞지? 그러면 4 맞습니까? 4차 미분하면은 4x 세제곱으로 시작할 테니까 4 열어 두시고요. 답은 2, 1, t 뭐 어느 쪽이든 뭐 맞죠? x-1, x-2, x-t 이렇게 두시면 되겠네? 맞습니까? 적분할 겁니다. F2는 3분의 8 써야 될 거 아니야?
적분을 하려면요, 빨리 조립해야죠, 다시. 그래서 실근이 1, 2, t 맞습니까? 전개하지 말고. 미친놈도 아니고 이걸 왜 전개를 하고 지랄이야, 그치? 그래서 1, 2t라고 하시면 4. 자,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조립할게요. x 세제곱 빼기 각각의 합 3 플러스 t죠? 그래서 3 플러스 t x제곱 플러스 두 개씩 곱한 놈들의 합이죠? 2, 2t, t의 합입니다. 맞죠? 맞잖아. 2, 2t, t 세 개의 합. 그래서 3t 플러스 2x 마이너스 세 개 다 곱한 놈 2t 맞습니까? 1 곱하기 2 곱하기 t, 뭐 2t 이렇게 될 겁니다. 적분하시고요. 적분상수 c는 없죠. F0가 제로라고 했기 때문에. 맞습니까? 그러면 t에 관한 식 하나 나오는 거죠. 그런데 어느 쪽으로 해석하든 3분의 8은 F2가 3분의 8이 될 수밖에 없다 이거지, 그지? 맞습니까? 그럼 F2는 3분의 8 쓰시면 t 값 뜹니다. t 값이 마이너스 1로 뜰 거야. 그래서 뭐 t 값이 마이너스 1이고요. F 에이씨 귀찮아. 그 다 됐죠? t 값 떴으면 맞죠? 적분 아까 해놨을 테고 맞습니까? t 값 띄었고 그러면은 F3 구하라고 하는 건가? 맞죠? 예, 정리하십시오. 어? 완전 정지.